골로새 교인들을 속인 이단의 가르침은 무엇인가요? 두 가지만 볼게요. 첫 번째, 철학과 헛된 속임수입니다. 여기서 철학과 헛된 속임수란 대표적으로 영지주의를 말합니다. 영지주의란 영은 선하고 모든 물질은 악하다는, 또 불완전하다는 사상이에요. 모든 물질, 육체를 포함한 모든 물질이 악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로 인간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거예요. 이것은 곧 육체의 부활도 부정하는 거예요. 물질은 악하기에 육체도 악하다. 어차피 육체는 악해. 자기 멋대로 살아도 돼 라고 하는 쾌락주의를 주장합니다. 자, 이단의 가르침 두 번째는 천사의 숭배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직접 경배 드리는 것은 교만한 거야. 중보자인 천사를 통해 하는 것이 겸손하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인들이 천사들을 숭배하게 했고 결국 그들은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 것이죠. 자, 중요한 건 뭐예요? 골로새 교인들을 위협하고 예수 믿기 전의 모습으로 되돌리게 하는 그 미혹과 속임수가 지금 우리 주변에도 파도와 같이 넘친다는 것이죠. 성탄절에 호텔과 모텔은 꽉 찹니다. 성탄절에 음주 가문을 즐겨요. 심지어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그런 분위기에 휩싸입니다. 믿음이나 거룩과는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아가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인격을 부인하며 부활의 소망과 상관없이 살아가요. 쾌락주의에 빠집니다. 좋은 게 좋은 거야 라고 말해요. 코로나 시대에 들어서면서 교회와 그리스도를 떠날 너무나 좋은 변명거리가 생겼습니다. 이거 뭐예요? 영지주의죠. 또한 천사숭배, 잘 들으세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톨릭 공식 사이트를 찾아봤는데요. 수호 천사와 친교를 나누는 방법 또는 도움을 얻는 방법, 아침, 점심, 저녁 등 수시로 대화한다. 수호 천사와 우리라는 개념을 갖는다. 수호 천사의 소리에 늘 귀를 기울인다. 수호 천사에게 자신을 봉헌하고 친밀한 관계를 맺는다. 이게 공식 사이트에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시대는 거짓과 헛된 철학과 속임수와 다원주의와 잘못된 인권과 쾌락과 물질과 권력과 섹스가 전부가 되어버린 시대가 되었습니다. 생명에 대한 존중, 이웃사랑에 대한 가치는 이미 사라진 지 오래예요. 절대 주권, 절대 진리가 없으며 비진리가 진리를 이깁니다. 거짓이 참을 이깁니다. 신은 없다는 무신론과 자신의 인생을 개발하고 즐기라는 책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성도를 미혹하고 예수 믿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는 그 영적 배후 누구죠? 사탄 마귀입니다.
거짓의 아비인 사탄 마귀는 자신의 모습을 온전히 드러내지 않고 너무나 정교하게, 너무나 자극적으로, 너무나 자연스럽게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에 침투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문을 습관적으로 여는 것처럼 아무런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통제 없이 오염된 사상에 자연스럽게 물들어갑니다. 예수 믿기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거나 하나님과 세상 두 가지를 겸하여 섬기는 죄를 짓고 결국 심판을 받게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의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를 통해 다른 그 어떤 성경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더 많은 에너지를 쏟으며 정확하게 가르칩니다. 왜요? 예수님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 하거든요. 바울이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풍부하고도 완전한 이해력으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달아야 한다고요. 오직 예수 안에 살아가야 된다고요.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고 세우심을 입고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하여 감사의 마음이 넘치게 하라고요. 이것이 지금 미혹과 거짓과 속임수와 쾌락이 가득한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요? 14절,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구원자이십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 즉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늘과 땅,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할 것 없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왕, 통치자이십니다. 모든 교회의 머리이시며 처음과 나중이시며 부활의 첫 열매이시며 모든 만물 가운데 으뜸이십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평화를 이루신 화해자이십니다. 22절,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우리는 23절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튼튼히 터를 잡아 굳건히 서야 하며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하나님의 고기 주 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할렐루야. 예수 제물이 되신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할렐루야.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오 할렐루야. 왕의 위엄 능력이 이제 주의 주권과 주의 나라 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수 하나님의 사랑 오 예수 주 은혜와 말씀 지금 여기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 중에 오 그의 나라 여기 주의 왕의 위엄과 할렐루야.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예수 하나님의 거기 주의 나라 영원하며 당신의 영을 하나님의 영광을 주님 믿음으로 지금 여기 이제 아멘. 주의 주권, 할렐루야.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통치, 예수 하나님의, 할렐루야. 그 영광이 온 땅에.